오월 이일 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강보합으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사십육 점 사육 포인트 하락한 삼만 사천오십일 점 칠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오일 포인트 하락한 사천백육십칠 점 팔칠, 나스닥은 십삼 점 구구 포인트 하락한 만 이천이백십이 점 육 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제이피 모간의 퍼스트리퍼블릭뱅크 인수 소식과 함께 약보합으로 마감했는데 제이피 모간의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는 은행권 위기가 거의 끝나간다고 밝혔지만 시장은 제조업 지수의 반등과 함께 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우려하며 하락했다. 파산한 퍼스트리퍼블릭뱅크는 거래 정지 상태인 가운데 파산의 여파로 다른 중소형 은행들의 주가는 급락세를 보였으며 제이피모간은 이 퍼센트 넘게 급등한 가운데 시티, 웰스파고 등 대형 커머셜뱅크는 동반 상승했다. 애플을 비롯한 빅테크주들은 대부분 하락세를 보였는데 아마존이 삼 퍼센트 이상 급락하고 테슬라는 일 점 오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삼 대 지수와는 달리 상승 마감했는데 인텔, 마이크론 등은 큰 폭으로 하락해서 명암이 엇갈렸다. 이번 주는 사 일 애플을 비롯해서 에이엠디, 퀄컴 등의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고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도 앞두고 있어서 중요한 분수령이 될 듯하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삼 점 오칠 퍼센트로 상승했으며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일사일 퍼센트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일 원으로 마감했으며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칠십오 점 육육 달러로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가량 급락하며 이만 칠천 달러대 후반까지 하락했고 이더리움도 급락해서 천팔백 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전일 국내 증시는 근로자의 날을 맞아 휴장했다. 에스지그룹발 하한가 사태는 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받는 라덕연 회장이 이번 폭락 사태의 배후는 김익래 다우키움 회장이라고 지목하면서 진흙탕 싸움으로 변해가는데 김 회장은 폭락 직전 다우데이타 매도는 우연일 뿐이라고 선을 긋고 라 회장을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할 예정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피해자라고 주장한 가수 임창정 씨는 제이티비씨에서 공개한 영상 속에서 라 회장이 주최한 행사에 참여해서 마이크를 들고 투자를 독려하는 모습이 공개되며 정황을 몰랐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잃었으며 임창정이 설립한 엔터사에도 주가조작단이 사내 이사로 등록됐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한편 삼성바이오로직스 임직원이 보유한 우리 사주의 보호예수가 풀리며 육십이만 주가 넘는 주식이 시장에 풀릴 예정인데 이는 전체 물량의 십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며 공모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상태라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